저 먼저 들어가
들어가야 돼? 왜?
일정 있어요.
들어가 들어가. 빠이빠이. 아니 내가 할게, 괜찮아. 저게 저런 게 체육관에 저렇게 해야 돼. 저 학교 대회 같은 거 나가면 거의 저게 다 선수야 돼. 저걸로.
심판의 부담스러움 저는. 스캇 포스터 이해합니다 저는. 오. 네, 심판 중에 막 이십 년, 삼십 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
어. 어.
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.
수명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.
그러니까 그 경기장에 평균 이만 명이 들어오는데 한 팀만 놓고 보면은 사십일 경기잖아요.
나도 심판하는 거 되게 부담스러워. 나는
그럼 팔십,
나는 판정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안 부담스러운데 그 눈빛이 부담스러워.
그 한 시즌 따지면 팔십만 명인데
<laughs>
장수하겠네요.
아, 블랙한테 역전당했어 우리.
아까 삼 점 두 방 연속인가 봐.
근데 블랙이 블랙이랑 다시 할 시간이 없어. <laughs>
약간 그런 거 아니야? 이번 판 이기고 그냥 다시 안 붙는 거. 미안하다, 그만하자 이제. 니네가 이긴 걸로 하자. 지민이 가만히 있지 않아?
모르겠어.
양 발이 거의 나무늘보 마냥 붙어 있었는데.
나이스.
과연? 아,
오. <laughs> 뭐 골든 스테이트야 그냥.
길, 길슨.
<laughs> 기리스.
오!
나 그 마음 알지 내가. 아, 내가 저 마음 잘 알지.
딱 뛰는 거 보면 알아. 우리 기합이 많이 들어가면 가, 가능성이 높아지잖아, 우리가.
아. <laughs> 나 아까 되게 여유롭게 했는데 나 별로 쫄리지 않았어.
형 되게 아니야, 근데 신나 보였어요.
아 그래? <laughs> 아 그래?
머리는 차갑지만 가슴은 <laughs>
가슴이 아 가슴이 더 뜨거웠네. 어쩔 수 없다 가슴이 뜨거운 건. 나 아까 되게 침착하게 올라갔는데 안 들어갔어.
느낌이 아 이거 좀 쎄했어.
아 그래?
옆에서 보는데 낯설지가 않았어요.
저런 <laughs> 녀석 눈치챘구만.
<laughs> 제가 해봐서 알잖아요.
<laughs>
해봐서 알잖아요.
역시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그게 보였구만.
놓친 다음에 약간 요인을 분석하면 그 이유가 되게 많아. 막 다리가 풀렸다거나 막 손이 미끄럽다거나. 어?
와우. 삼 점 콘테스트 보는 것 같아 무슨. 뿅.